네, 안녕하세요. 자기주도 러닝 문법 특별편 일 다시 사 일차 해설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먼저 보게 되면은, 자, 보기부터 하나 볼게요. 일단 A번은 planet 명사, 자, with, without부터 어디까지? liquid는 전명구죠. 그 다음에 B번은 without부터 어디까지? liquid까지. C번은 without은 전치사. 그 다음에 D번도 without부터 어디까지? planet까지 묶어주면 되겠죠. 여기가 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문장 갑시다. due to 전치사. 따라서 sun까지 뭐가 돼? 전명구. 자, Mercury가 뭐가 돼, 여러분들? 주어. is가 동사. 뒤에 뭐가 있어? a. a가 왔기 때문에 관사잖아. 관사면 뒤에 뭐가 필요해? 명사. 따라서 포인트는 이 a가 포인트겠죠. 따라서 보기에서 명사가 있는 건 몇 번은 몇 번? A번의 planet, B, D번의 liquid가 되겠죠. C번은 any가 있잖아. 그치? B번 답이 안 되고 C번의 any는 이거 자체가 뭐야? 한정사잖아. 한정사. 따라서 a, any 이렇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C번도 탈락. 남는 건 몇 번? A번이면 D번인데, 자, 여기서 liquid 액체야, 액체. 액체 여러분들 셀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건 뭐야? 불가산명사야. 불가산명사 앞에는 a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정답 몇 번? A번. 이해되겠죠? 즉 Mercury 수성은 any liquid, 어떠한 액체도 without 없는 행성, planet 행성입니다. 이런 말이 되겠네. 됐죠? 여러분들은 이 a에다가 초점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이 번 갈게요. 자, A번 to determine to부정사. 그럼 C번은 뭐가 돼? ing 동명사. D번에 determination, 이건 품사가 뭐다? 명사, 그 다음에 전치사 of. 자, D번에 determined, 이건 뭐가 돼? 과거 동사 또는 피피. 자, 문장 갈게요. 자, 텔레비전 주어 plays a big role. 뭐가 보여, 여러분들? play role in 보이죠? 자, 이때 in은 품사가 뭐다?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명사 내지 동명사. 여기는 기본적으로 뭐가 들어가는 게 좋아? 명사 내지 동명사. 자, 뒤로 볼게요, 여러분들. people's 사람들의 인식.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명사가 있잖아. 명사. 따라서 보기에서 안 되는 거는 A번 탈락, D번의 determined는 당연히 안 되겠죠? 남는 거 B번 아니면 C번이야. 그치? 근데 B번. B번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자, 명사 of잖아. 즉 명사 of 명사. 그 앞, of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하면은 한정하면은 명사 앞에는 뭐가 필요하다?
The가 필요하다. 따라서 B번은 이 앞에 뭐가 필요해? The가 필요하겠네. 이해되겠죠? 그럼 따라서 정답은 몇 번?
저희 업체에서
C번. 그럼 determining 이게 뭐가 돼? 동명사.
스터디 튜브를 물어보잖아요.
그럼 뒤에 나와 있는 인식 perception이 뭐가 되는 거야? 이 동명사의 무슨 역할?
우리는 업체, 업체 등록이 있냐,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in부터 어디까지?
업체, 업체 등록을 자기네가
여기까지 perception까지 밑줄 포인트로 체크해 주시고 이 부분이 이 문제의 포인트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기네는 자기네는 스터디 튜브고 스터디 튜브고
그리고 B번 보기 항상 명사 뒤에 of 명사가 한정시켜지면 앞에 뭐가 필요하다?
선생님도 자기네가 아니면 그게 아니라 부장님 말씀하신 스터디 튜브 앱을 쓰면 된다는
The가 필요하다. 꼭 기억 좀 해주시고. 자, 삼 번 갑시다. 자, 보기부터 볼게요. 항상 항상 보기부터. All states are connected. 그럼 이거 뭐가 돼? 아마도 주어 동사. 자, B번에는 뭐가 있어, 여러분들?
그만 올리면 되나요?
Which가 있잖아. 그건 접속사네. 접속사 다음에 뭐가 써? 아, con, connected 동사가 있잖아. 자, B번은 being connected 뭐가 있어, 여러분들?
아니, 어이가 없는 게 오프라인에 어떻게 오프라인 있는데
being ing가 왔고, 자, D번은 뭐가 있어? since. 그럼 since는 뭐가 돼? 크게 전치사 내지 접속사가 되고 are가 뭐가 돼?
일단 그것만 되게
동사잖아. 여기까지 따라왔죠? 자, 문장 가서 뭐 확인해야 돼, 여러분들? 제발 주어, 동사, 특히 동사가 몇 개 있는지 확인해야 돼. 동사, 동사 유무 확인. 자, 문장 갑시다. 자, with 품사가 뭐야? 전치사. 그 어디까지? 하와이까지 묶어주시고 blank 다음에 to one another 전명구 묶어주고 by부터 어디까지? Highways 묶어주게 되면은 그럼 이 문제는 여기가 포인트잖아. 뭐가 들어가야 돼? 주어, 동사. 문장 구조 문제네. 정답 몇 번? A번.
전혀 괜찮아요.
자, 사 번 갑시다. 사 번. 자, 보기 볼게요. A번 operating ing, B번 operate 이건 뭐야? 동사. C번 is 동사, D번 has operated 뭐야? 동사. 그럼 문장 가서 여러분들 뭐 확인해야 돼? 동사 유무 확인하고 그 다음에 B, C, D가 다 뭐야? 동사인데 뭐가 달라? 시제가 다르잖아. 시제 확인해야 되겠지, 여러분들. 그쵸? 자, 사 번 갑시다. 문장 갈게요. 자, during 품사가 뭐야? 전치사. 허리케인 휴고 동안에 in 천구백팔십구, in 천구백팔십구 빨간색 네모박스 하시고 위에다 뭐라고 적어야 돼요, 여러분들? 과거.
그 따라서 보기에서 다 안 되네. B번, C번, D번은 시제가 안 맞잖아. 자, Red Cross가 뭐가 돼요, 여러분들? 주어겠지. 자, 콤마, blank out the Charleston, South Carolina. 그 다음에 set. set이 뭐가 돼요, 여러분들? 동사잖아. 얘가 주어, 동사 사이에 뭐가 있어? 콤마, 콤마. 콤마, 콤마가 있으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묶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도 아웃부터 어디까지, 캐롤라이나까지는 굳이 따지면 뭐야? 전명구네. 전명구 묶어. 그러면 이 문제는 이쪽에다 좀 밑에다 쓸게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콤마 콤마 blank가 돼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첫 번째 뭘 찾는다? 관계사 플러스 동사 찾으세요. 관계사 플러스 동사. 예, 얘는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뭐가 되는 거야? 형용사 절이라고 보면 되고, 자, 두 번째 뭘 찾는다? ing 또는 pp. 이게 여러분들 굳이 말하면 뭐야? 분사 구문. 세 번째 뭘 찾는다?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무슨 절? 부사절. 얘는 관계사절. 이렇게 적을게요. 일단 이 순서로 여러분들 찾아주시면 돼요. 따라서 B, C, D는 동사니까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하지? 또는 관계사가 필요하지? 정답은 몇 번? A번 operating ing. 그럼 얘는 뭐야? 동명사가 아니라 뭐다? 이 번에 해당하는 뭐다? ing 현재 분사, 분사 구문이 되잖아. 됐죠? 사 번 됐죠? 자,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오 번 갑시다. 보기부터 봐요. was, should not be, should, 그 다음에 be. 보기 봤죠, 여러분들? 자, 문장 갑시다. He fled. 그는 도망쳤습니다. Last 나왔다. Last. 우리가 문법 문제에서 last를 보면은 이것도 올라야 돼. 주어, should, 동사 원형. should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 가능. 뜻이 뭐다? 뭐뭐하지 않, 뭐뭐하지 않기 위하여. 위하여. 따라서 여기에는 동사 자리에는 절대로 동사에다가 s나 es 또는 ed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알겠죠? should 동사 원형 should 생략되니까. 그리고 is라든지 are, was, 그 다음에 were 이런 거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should 생략. 그럼 정답 몇 번?
D번이 정답이겠지. C번은 should는 조동사니까 뒤 무조건 뭐가 와야 돼? 동사원형이 와야 되는데 뒤에 뭐가 여러분들? killed ed가 왔잖아. 그치? 그래서 C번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죠, 여러분들. 자체가 뭐다? 뭐뭐하지 않기 위하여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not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Not 붙인다, 안 붙인다. 그래서 B번에 이 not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잖아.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육 번 갈게요. 자, 보기부터 봐요. In order to, 어, 위하여. B번 with, in order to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틀렸네. 탈락. In order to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틀렸네. B번 with a view to 뒤에 뭐가 와야 돼? ing. 탈락. C번 in order that 뒤에 뭐가 와야 돼? 주어 동사. 주어 동사. to부정사지? 땡. 정답은 몇 번? D번 so as to 동사 원형. 다 무슨 뜻? 뭐뭐 하기 위하여. 다 무슨 뜻? 뭐뭐 하기 위하여. 정답 몇 번? D. D. 그 다음에 여기서 A번하고 D번 뺄게요. 뭐뭐하지 않기 위하여 in order not to 부정사, so as not to 부정사. 얘도 뭐다? 뭐뭐하지 않기 위하여. Not은 항상 어디, 어디에 쓴다? to부정사 앞에서. to부정사 앞에서. 자, 칠 번 갑시다. 보기부터 봐요. Has 동사, B번 ing, C번 ing, D번 전치사. 문장에서 뭐 확인해야 돼? 동사 유무. 문장 갑시다. 자, North Carolina 주어 blank 다음에 a mild climate 뭐야? 명사. 문장이 뭐가 없어? 동사 없지? 그럼 정답 몇 번? A번. 얘는 그냥 문장 전체가 포인트네. 자, 팔 번 갈게요. 자, 팔 번. 자, 볼게요. A번 they suffered. 아무리 쳐다봐도 주어 동사. 자, B번 suffered. 얘는 동사 또는 뭐가 돼? 피피. C번 was suffered. 뭐야? 동사. 무슨 태? 수동. 그럼 A번은 바꿔 말하면 뭐가, 뭐도 되는 거야? 동사니까 능동. 자, D번 that had suffered. That 다음에 동사가 왔지. 그럼 이때 that은 무슨 that이야? 관계사 that. 바- 무슨 that이야? 관계사 that. 자, 그럼 보기에서 동사도 있고 접속사, 관계사도 있다라는 거는 문장 가서 뭐 확인해야 돼? 당연히 주어 동사 구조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들. 동사 몇 개인지도 확인하시고. 되겠죠? 문장 분석합시다. 자, ironically 부사, sails 주어, were 동사, the salvation 이게 뭐가 돼? 비동사에 대한 무슨 역할? 보어. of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steamships까지 묶어주시고 blank 다음에 mechanical failures 뭐가 있어? 명사가 있죠. 여러분들 바꿔 말하면은 sails부터 blank 앞까지는 문장이 어떻게 됐다? 끝났다. 완전하다. 따라서 자, A번 they는 주어, suffered 동사. 그러면은 mechanical failures가 뭐가 돼? 목적어지. 뭐가 필요해? 접속사 필요하잖아. 탈락. B번 suffered failures 하게 되면은 동사 목적어지. 뭐가 필요해? 접속사. 자, C번 was suffered 동사 뭐가 필요해? 접속사. 정답 몇 번? D번. 그러면은 that부터 어디까지? 끝까지는 앞에 있는 steamships를 꾸며주는 뭐다? 관계대명사 절. 바꿔 무슨 절? 형용사 절. 되겠죠? 실패로 고통받는 많은 증기선들을 구조, 구, 증기선들의 salvation 구조이다. 이런 말 되겠네. 자, 구 번 갈게요. 항상 보기부터 A번에 it takes, 어, it takes 하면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얘를 보면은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 It take 두 가지가 있어. 사람, 시간, to부정사. 근데 사람은 뭐 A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해석이 뭐야? 사람 또는 A가 to부정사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골라야 돼. 어떻게 쓸 수도 있어? 시간 for A, 아, 사람 A to부정사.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똑같은 구조야. 알겠지? 그럼 맞춰, 문장 가서 뭐하네? 맞춰주면 돼. 알겠죠? 자, nearly thirty years. 거의 삼십 년. 이게 여러분들 뭐가 돼? 시간이잖아. 뒤에 뭐가 나왔어? For. The planning center. 묶어주고 이게 여러분 뭐가 돼? For 사람 for A. 뒤에 뭐가 나왔어? To complete. to부정사가 나왔네.
그건 따라서 그냥 정답 몇 번? A번. 끝. 두 번째 문장 여러분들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없잖아. 이거 정답 몇 번? A번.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되겠죠? 시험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시간이 걸리다. 됐죠? 지울게요. 자, 십 번 갑시다. 보기부터 쭉 보시고 항상 보기부터 보시고 문장 갑시다. The question 주어, 주어에 밑줄 그어져 있지? 단수 복수, 단수 항상 확인하고 동사 수일치니까 of 품사가 뭐다? 전치사. 어떻게 해야 돼? 묶어야지. 어? 그런데 뭐가 나왔어? If. 이제 이쪽으로. 자, if절은 부사절도 있고 명사절로 있을 때 명사절에서 조심해야 되잖아. 뭘 조심해야 돼? 얘는 타동사의 목적어만 되고 목적어만 되는 거고, 바꿔 말하면은 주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따라서 of가 전치사니까 if he was capable이라는 이 명사절은 이 자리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정답 몇 번?
네, 맞습니다.
B번이죠. 이럴 때 if 뭐로 바꿔준다? 인지 아닌지 whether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Whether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never occurred 이게 뭐가 돼? 동사. 자, occur 몇 형식 항상? 일형식. To him 전명구. 정확하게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됐죠? 십일 번 갈게요. 항상 보기부터. 자, A번 most good. 어, 이상하지 않아? 이거 뺄게. 자, good의 최, 비교급 최상급이 뭐죠? Good, better, best. Good, better, best니까 정답 몇 번? A번. 뭐로 바꿔주면 될까? 그냥 뭐 best로 바꿔주든지 그냥 또는 그냥 most 둘 중에 하나로 바꿔주면 되겠네. 이거 됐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알아야 되는 건 D번 볼게요. D번. 자, little. 자, little이 나오면은 자, little이 나오면은 항상 뒤를 봐야 돼. 알겠지? 뒤를. 두 가지가 와. 첫 번째 뭐? 형용사, 부사. 두 번째 뭐가 온다? 단수 명사. 바꿔 말하면은 명사에다가 s, es, 복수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중요한 거는 이 단수명사. little 단수명사. 됐죠? 확인하시고 정답은 A번, D번에 little. 그러니까 little 나왔으니까 뒤에 뭐가 왔어? Fewer 단수명사 나왔잖아. 됐죠? 확인하시고 십이 번 갈게요. 자, mercury 수은. 자, which found, which found 보기 보시고 almost all 아직 안 나오지? toxic 형용사. 그 다음에 amount 뭐야? 명사. 문법 시간에 배운 단어들은 따로 없네요. 그쵸? 뭐 B번은 있네. almost all 명사. 어. 그 다음에 ocean and freshwater fish 상관없겠지. 이제 문장 천천히 봐야 되겠네, 여러분들. 그래서 다 콤마 나왔네. 묶어. 자, which 뭐가 나왔어? 관계대명사. Found가 뭐가 돼? 동사. 그러니까 in부터 어디까지? Fish까지 묶어주시고 콤마 콤마 묶어주고 is가 뭐가 돼? 동사. Toxic 뭐가 된다? 형용사 보어. 여기까지 보면 되겠지? If부터 어디까지? Amount까지 묶어주시고 if는 뭐다? 접속사니까 뒤에 뭐가 나왔어? Consumed ed가 붙었지? 이게 뭐야? pp. 그 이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분사구문이네. 그러면은 이제 앞에서부터 A번 found. Found 타동사잖아. 타동사잖아. 걔는 뭐야? Find, found, found겠네. 근데 뒤에 여러분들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잖아. 따라서 타동사가 능동인데 목적어가 없어. 그럼 뭐로 바꿔야 돼? 수동태. 정답 몇 번? A번. 뭐로 바꿔주면 돼? 시제가 is 현재니까 뭐로 바꿔주면 돼? 그냥 is found. 즉 거, 거의 모든 거의 모든 바다, 그 다음에 민물, 물고기에서 발견되어지는 발견 is found 발견되어지는 수은은 is toxic 보다 독성이 있습니다. 이런 말 되겠잖아. 됐죠? 십삼 번 갈게요.
정상 보기부터 which is 관계사 동사 여기 확인해야 되겠지? essential 뭐야? 형용사. 그 다음에 C번 formation 명사, healthy 뭐야? 형용사. 됐어? 이제 문장 봅시다. 자, 비타민C 주어, which 관계대명사지. 자, is가 동사잖아. 동사잖아. 그럼 which 뭐야? 주격관계대명사겠네. 선행사가 뭐야? 비타민C 단수 복수 단수니까 is 맞아 떨어지네. is 맞아 떨어지죠? essential 품사가 뭐다? 형용사. 앞에 봐. is 이형식 동사 나왔네. 이형식이니까 얘가 주격 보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그냥 단순하게 묶어주고 in 전치사. 자, wound healing 상처 치료 명사 and 다음에 the formation of healthy skin 건강한 피부의 형성에. 그래서 얘가 A, 얘가 B. 무슨 구조? 병치 구조. 어? 문장에 뭐가 없어 여러분들? 동사가 없네. 따라서 포인트는 이 부분이네. 이 부분이네. 이 부분. 즉 문장에 주어, 관계사, 동사가 나왔는데 문장이 끝났어. 그럼 이때 관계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지워야지. 그치? 왜? 문장에는 무조건 뭐가 필요해? 동사가 필요하니까. 정답 몇 번? A번. which 어떡한다? 삭제. 그 다음에 D번 healthy 품사가 뭐다? 형용사. 뒤에 스킨이 뭐야? 명사. 수식 맞잖아. 그러니까 됐죠? 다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십사, 십오 갑시다. 밑줄부터 볼게요. A번에 many. many 하면 항상 뭐가 떠올라 여러분들? many 복수명사. S 정확하게 있네. 네, locally 품사가 뭘까? 엘와이니까 아마도 부사. 부사. 그 다음에 more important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뒤로 보게 되면은 event 명사네. 자, 확인 보기 잘 확인하시고 밑줄 문장 합시다. 자, for many Americans 많은 미국인들에게 있어서 the locally news, locally 품사가 뭐다? locally 품사가 뭐다? 부사. 자, 그래서 부사가 밑줄 그어져 있으면 뭘로 바꿔주는 문제? 형용사. 형용사가 밑줄 그어져 있으면은 뭐로 바꿔주는 문제? 부사 나온다. 그래서 앞을 봤는데 뭐가 있고 the나 a와 같은 한정사가 있으면은 어딜 봐야 된다? 뒤를 봐야 돼. 뒤. 부사 뒤에 명사가 오면은 부사 맞아 틀려? 틀렸지. 뭐로 바꿔야 돼? 형용사. 이런 식으로. 형용사 뒤에 형명이 있으면은 형용사 틀렸겠지? 뭐로 바꿔야 돼? 부사. 따라서 locally, use, use는 품사가 뭐야? 명사. 불가산 명사잖아. 따라서 정답 몇 번? B번. 뭐로 바꿔야 돼? local. 그다음에 more important than, than이 있으면 항상 앞에 뭐가 온다? 비교급. 됐죠? 정답 몇 번? A번.
나 오늘
자, 십오 번 갑시다.
나 오늘 지금 이제 수업 끝나고 끝나고 바로 넘어가서
밑줄, was, because 접속사, C번 was located 수동태, 단수 수동태, in 전치사. 됐어?
근데 이제 다 다음 주 되면 저녁에 또 수업. 짱이지?
자, 봅시다. It was mostly. Mostly는 뭐야? 부사. 주어 동사잖아. 자, because 품사가 뭐다 항상? 접속사. The efforts of Thomas Jefferson. 이게 뭐가 돼? 명사. 묶어주시고.
파이어핑.
뭐가 나왔어? that이 나왔지. 아, 이건 뭐다?
아, 아, 아니 나는
It is that 구문이네. It is that 구문. 그 다음에 the 유에스에이가 뭐가 돼? 다시 주어 was located가 뭐가 돼? 동사. 수동태 끝났고 뒤에 뭐가 써? in. 그 어디까지? 뉴욕시티까지 묶어주면 되겠지.
뭐 그때부터 십 년 동안 모르다.
따라서 접속사 뒤에 뭐만 있어? 명사만 있으니까 정답 몇 번? B번.
너무 자기가
따라서 얘를 뭘로 바꿔야 돼? 전치사 because of로 바꿔주시고 it is that 사이에 뭐가 나 들어갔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들어갔다. 즉 it is that 사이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다라는 거는 이건 무슨 구문이다? 강조 구문이다. 강조 구문이다. 정답 몇 번? B번. 그리고 좀 여기서 좀 정리 좀 할게요. 헷갈리는 비슷하게 쓰는 전치사가 있고 접속사가 있다. 전치사 때문에 because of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 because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during 뭐뭐 하는 동안에 전치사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 그 다음에 while 접속사 뒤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그 다음에 despite 단골 손님이죠. in spite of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 although 또 얘는 뭐가 접속사라서 주어 동사가 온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Despite of 있다 없다? 없다. 하나 더 하면은 like 전치사 뒤에 명사, as if 접속사 뭐뭐처럼 뒤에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꼭 확인하시고 시험에 자주 나왔어요. 그렇죠? 자주 나오니까 꼭 공부하시고 특히 이거는 단골 손님. 됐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 꼭 틀린 것들 꼭꼭 복습하세요.